왜 우리는 먹지도 못하는 꽃을 키울까요? 처음 본다는 것은 경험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세상에는 내가 모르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그것 자체가 재미가 됩니다. 모른다와 새롭다는 다른 말 같지만 나에게 다가오는 느낌이 긍정적일 때는 비슷해집니다. 같은 미지의 것도 마음가짐에 따라 불안이 될 수도 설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꽃은 사람에게 좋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기르기 시작합니다. 만약 꽃이 내 마음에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먹지도 못하는 것에 돈을 쓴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음식은 바로 느낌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꽃은 감정이 변하지 않으면 느낄 수 없습니다. 아름다움으로, 신선함으로 다가와 내 마음을 움직일 때 기르게 됩니다. 때로는 아직 그런 변화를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그러한 변화를 느끼고 싶은 기대감으로 꽃을 기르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는 느낌의 변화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새로움에 대한 설렘으로 바꾸는 것, 꽃처럼 당장 필요하지 않은 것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려는 것, 새로움과 두려움과 아름다움은 꽃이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꽃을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